제자훈련 수료예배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과거에 수료하셨던 분들은 그동안 주셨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앞으로 수료받으신 분들은 오늘 주님을 위하여서 살겠다는 그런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8절 말씀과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1장 48절을 읽고 13장 34절과 35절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제가 얼마 전에 한 영화를 보았습니다. 그 영화를 두 인물이 주인공인 영화였는데요. 한 사람은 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은 교수로 등장하는 영화입니다. 하경이라는 사람은 학생이었고요. 또 석호라는 사람은 교수님이었습니다. 이 영화를 통하여서 제자도가 무엇인지에 대하여서 깊은 울림을 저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영화 초반을 보면 석호라는 사람이 소리 굽쇠를 가지고 제자가 무엇인지에 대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공명과 소리의 공명에 대하여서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우리 공명과 소리 공명에 대하여서 먼저 영상을 통하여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좀 재밌는 게 있어요.
어떤?
여기 있는 소리 굽쇠를 이렇게 놓고요. 이제 여기 있는 소리 굽쇠를 이렇게 놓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여기 있는 소리 굽쇠를 친 다음에 바로 잡아서 여기 있는 소리를 없앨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소리가 납니다.
약간 마술사 같아. 여기서 사람이 사라지는데 여기서 나옵니다. 이런 마술사 같은 멘트를 해봐요, 해봐, 해봐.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준비해 주세요. 갑니다.
거기 뭐야?
소리가 들리죠?
아직 나.
네, 여러분 소리 공명이 무엇인지 잘 이해가 되셨죠? 네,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요. 제자라는 것, 제자도는 무엇이다라고 설명을 했을 때 이렇게 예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말씀을 반응하고 따라가는 것, 그대로 삶으로 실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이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하경이라는 인물은 학교에도 잘 적응하지 못하고 인생의 목적과 인생의 길에 대하여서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석호라는 인물은 연구도 너무나 잘하고 강의도 잘할 뿐더러 학생과도 너무나 관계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하경은 이 석호에 대하여서 매력을 느끼고 저분은 왜 저렇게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지? 라는 이 궁금증을 가지고 석호의 교수실 문을 두드리게 됩니다. 들어가서 이 하경은 석호에 대하여서 쭈뼛쭈뼛대며 잘 이야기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바쁘시면 다음에 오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 문을 나가려고 합니다. 이런 광경과 이런 말을 듣고 난 석호는 잠깐 창문을 바라보면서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요. 걷기 좋은 날이네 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 둘은 함께 걸어가며 동행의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하경이 교수 석호 방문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두드립니다. 이 둘의 만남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석호가 하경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석호는 하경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경이 학교에서 기타를 치고 또 작곡을 하는 모습들을 석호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둘은 이런저런 대화를 하면서 많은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예수님도 그러셨는데요. 요한복음 1장 47절과 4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아멘. 여기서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라는 말씀은 이 무화과 나무는 번영과 또 평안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은 메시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면 모든 죄악은 용서함을 받고 또 풍성케 되는 은혜를 누릴 그때가 올 것인데, 그때를 기대하면서 또 그때가 하루속히 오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그 모습과 그 마음을 주님께서 다 알고 계셨다라고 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름뿐만 아니라 또 제자들의 성향과 또 제자들의 상황과 무엇을 원하는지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석호는 학연과 함께 또 걸어가며 시간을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생일 축하도 해주고 군대도 다녀올 수 있도록 잘 격려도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잘못된 길로 갔을 때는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따끔한 말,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전하며 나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부르실 때 왜 부르셨는지에 대해서 마가복음 3장 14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보고 싶은 것이 바로 함께 있게 하시고라는 이 말씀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제자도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셔서 함께 하시고 함께 걸어다니시며 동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늘 제자들과 함께 하셨고 함께 걸으셨습니다. 교수 석호는 그렇게 제자들과 많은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이 석호도 은퇴하게 되는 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수 생활을 마치고 은퇴식을 앞두고 있을 때 어떤 것들을 좀 기대하겠습니까? 그동안 내가 한평생 모든 열정과 에너지를 바쳐서 한 업적들, 책들, 논문 이런 것들을 기대하지 않습니까? 근데 석호도 그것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을 만나고 학생들과 함께 걸어 다니느냐 책을 그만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지금 서 있는 이 학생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이 책을 완성하지 못해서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이 석호가 만약 책을 완성했다면 지금에 앉아있는 제자들은 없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 학생은 우리에게도 감동을 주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교수님의 제자도 책은 없지만 저희가 교수님의 살아있는 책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마 이 석호가 책에만 집중했다면 이 책을 완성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 말했던 것처럼 거룩한 낭비를 통해서 석호의 살아있는 책이 완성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둔 시점에서도 끝까지 제자들과 함께 계셨고 또 이 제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교수 이 석호는 병으로 죽게 됩니다. 병으로 죽은 그 1년 뒤에 세 명이 모였습니다. 누가 모였냐면 석호의 아내, 그리고 하경, 그리고 하경의 아내. 이 세 사람이 이런 대화를 합니다. 석호에게는 원래 석호에게 큰 도움을 주고 이끌어 주었던 선생님이 있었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선생님이 석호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너의 동행이 되어준 것처럼 너도 누군가의 동행이 되어주렴. 이 말을 들은 이 석호는 계속해서 한 학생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누군가 자기의 방문을 두드려서 들어와서 물어볼 한 학생을 계속해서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 학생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신입생 어리버리한 하경이었던 것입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을 흘러가면서 하경은 교수님의 지도를 잘 받고 음악대학의 교수님으로 있었습니다. 그 음악대학의 교수님으로 있는 그 하경의 방을 어떤 학생이 찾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모습이 떠오릅니까? 과거의 하경의 모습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하경은 그 학생에게서 자신의 어리버리했던 신입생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창밖을 바라보며 석호와 같은 말을 하게 됩니다. 어떤 말을 했겠습니까? 걷기 좋은 날이네 라는 말을 하면서 이 영화가 이렇게 마무리하게 됩니다. 사실 이 영화를 보면은 걷고 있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석호의 말에는 추운 날에도 걷기 좋은 날이네, 폭우가 쏟아지는 날에도 걷기 좋은 날이네 라는 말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석호에게 가장 걷기 좋은 날은 하경과 함께 걷는 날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도라는 것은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는 이러한 방식으로 함께하고 함께 걸어가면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새 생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며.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만 하지 않으셨죠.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 보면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말뿐만 아니라 목숨을 버리심으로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새 계명이라고 했죠. 서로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처럼 형제를 위하여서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거룩한 낭비, 아끼지 않는 그 마음, 그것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제자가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한 사람이 생각났습니다. 바로 청년부 때 저희들을 지도해 주셨던 목사님이 생각났습니다. 저희들이 한 30명 남짓 있었는데 한 명 한 명이 다 개성이 독특하고 누가 뭐라고 해도 교회를 꼬박꼬박 나오는 청년들 30명만 그 교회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니 한 명 한 명의 상처와 여러 가지 쓴뿌리들이 남아있는 그런 30명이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수련회를 마치고 목사님이 너무 너무 안쓰러워서 제가 목사님과 함께 악수례를 하면서 펑펑 울었던 기억이 아직까지도 납니다. 목사님은 제가 은혜를 많이 받고 운 줄 아는데 저는 목사님이 너무 불쌍해서 손을 붙잡고 그렇게 울었던 기억이 아직까지도 납니다. 목사님께서 한 명 한 명을 끝까지 챙기시고 한 명 한 명 전화하시고 심방하시고 한 명 한 명들을 꾸준히 세워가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그 중에 3명의 목사가 나왔고 사모도 나왔고 곳곳에서 또 문화 또 공무원으로 여러 가지 환경에서 주님 나라 영광 위에 달려가는 주님의 제자들이 많이 세워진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많은 지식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도 좋지만 여러분 인생의 중요한 시기에 여러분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사람 있다는 것 정말 행복할 것 같지 않습니까? 여기 계신 제자 수료하시는 분들에게 그러한 선생님이 되어주신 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끄미 분들인데요. 이끄미 분들 잠깐 그 자리에서 잠깐만 일어나 주실까요? 우리 교육자분들도 계신데요. 우리 이끄미 분들 한 분 한 분 너무 수고하셨는데요. 우리 박수로 좀 격려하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에게 이런 선생님이 서울은현교회 그리고 셀 모임, 여러분의 삶에서 함께 걸어줄 수 있는 만남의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이런 선생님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고 또 축복이겠습니까? 우리의 요청에 언제든지 걷기 좋은 날이네 라면서 함께 걸어줄 수 있는 분이 계십니다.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언제든지 시간을 내어주시는 주님처럼 우리가 받은 사랑, 걷기 좋은 날이네 라고 말하며 나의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무지하고 자기중심적인 우리에게 사랑으로 찾아와 주시고 이끄미를 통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사역자 평신도 이끄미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현장을 목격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자도는 함께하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고 사랑하셨듯이 우리의 사랑을 통해 제자들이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걷기 좋은 날이네 하며 나의 것을 내어줄 수 있는 믿음과 사랑의 사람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